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총을 쏴야 할 땐 입을 다물라고. Reload를 하든 묘자리를 보든 물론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
근절하고 명예를 드높인답니다. 맹목, 갈망.
선택해라! 그리고 열정은 내 영혼의 봉환을 불태울 것이다! 신이여.
재반의 결과는 내가 짊어지지. 위험이 빛날 자 명을 따르라. 즉시 처결한다.
가리는 게 없으시다면 제 체면을 봐서라도 맛봐주세요.
너무 화려하잖아. 이 스테이크에 무슨 반응 있는데?
이 검으로 널 묻어주마. 억장이 두터운 주제 맴도는군요. 너의 길을 지켜라. 너의 맹세를 기억해라. 우주로
하지만 집엔 기적의 가치가 있다고. 주사위는 던져졌어.
나부 웅기군 호위병 영경 선생님께 인사 올립니다. 어떤 상대든 겨뤄보는 것만으로도 검술 실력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내가 또 돈 잘 쓰는 마스터를 만난 것 같군. 안 그래?
너만의 무기는 없나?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죠.
어리석음은 일종의 병이니 고쳐야 해. 난 베리타스 레이지오. 학자이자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벨로보그 불멸의 방어선이야. 정의의 시간이다.